시간이 지나고 나니 후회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항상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한 실수들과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했는지 돌아보며 고쳐나가는 것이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수익까지 꾸준히 낼 수 있는 원동력이라 생각하기에 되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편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무조건 단타였습니다. 제 유튜브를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버나이트나 스윙 같은 다른 변화를 줘서 하는 매매를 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증시가 최고점인 상태인 2021년 6월 넘어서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 하필이면은 최고점부터 그런 매매를 시작하게 되었지만 하락장에서도 그 성과가 매우 뚜렷했습니다. 만약에 상승장이었다면 그 효과는 최소 3배 이상은 되었을 겁니다. 조금 더 일찍 시작했다면 그 효과를 극대화시켜가지고 엄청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었을 텐데 배부른 소리이긴 하지만 이미 시간은 지났습니다. 제가 함부로 변화하는 것과는 거리가 있는 편이라 제가 추구하는 어떤 것을 따라가면서 한 우물만 제대로 파는 성격이라 그런지 무조건 단타에서 벗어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으며 제가 후회를 하는 것은 무조건 단타만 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시장, 지수가 2배나 오르는 미친 시장에서 저는 단타만 쳤습니다. 이 지수가 2배나 오르는 급등장에서 인생 역전하시고 부자 되신 분들은 부동산이나 주식시장이나 코인이나 정말 많을 것입니다. 신풍제약 같은 시가총액이 조단위인 종목들이 한두 개도 아니고 씨젠, 박셀바이오, 위메이드 등등 이런 수많은 종목들이 몇 배씩 튀어오르는 시장이 있었는데 주식시장에서는 알려지지 않았겠지만 부자 되신 분들은 정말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나와서 좀 배부른 소리이긴 하지만 만약에 제가 이런 상승장에서 지금 적용하고 있는 오버나이트랑 스윙 쪽을 공략을 할 수 있었더라면은 저는 지금보다 아마 최소 3배 이상의 돈을 분명히 벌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후회가 되는 것은 무조건 단타에서 빨리 변화를 시도하지 않은 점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시장은 광기의 시장이 아니라면 정말 외국인과 기관이 모조리 단타이기 때문에 피말라 죽는 시장이 틀림없기에 개인들이 돈 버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진짜 이런 특수한 상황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은 개인들 90%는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몇 년에 한 번씩은 이런 엄청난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이며, 대표적으로 이렇게 바닥을 칠 때 신용잔고가 바닥을 치는 대폭락장이나 또 광기에 사로잡혀서 거래가 크게 터지는 시장이 있을 텐데, 이런 광기의 시장은 기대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미친 시장이 나오기까지는 정말 특수한 상황들이 겹쳐야 되는데, 앞으로 이런 상황을 기대하기보다는 차라리 현실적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시장에서 기회를 잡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게 언제 올지는 알 수 없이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되지만, 확실한 것은 이런 시장은 기다리다 보면은 몇 년이 지났을 때 분명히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기회가 온다면 지금 생각하는 대로 말처럼은 쉽지 않겠지만 무조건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단타가, 제가 예전까지 했던 무조건 단타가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빨리 변화를 시도하지 않은 점, 주식은 기초적인 틀 가지고 이거를 다양하게 변형시켜서 활용할 수 있는데, 제가 후회를 하는 것은 이 기초를 잘 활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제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손절도 빠르고 종목이 어떻게 해야 움직이는지 그 원리를 대충이라도 알고 있으며 기초가 분명히 잡혀 있습니다. 이 기초가 잡히기까지는 사람마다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빨리 걸릴 수도 있고 다 다를 수밖에 없는데, 기초만 잡혀 있다면 어떤 방법을 이용한다 하더라도 자신에게 맞는 매매 방법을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단타가 아니라 장기 투자까지도 가능할 만큼 기초만 있다면 어떤 방법이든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기초가 있었더라면 최근에 시장에서 계속 급락이 나왔던, 고점에서 급락이 나왔던 삼성전자 포함해서 이런 대형주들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고 어떤 자리에서 나오는지 대충이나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 기초가 안 되었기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대형주들 최고점에서 물려서 고생하는 것이지, 만약에 기초가 되었더라면 장기 투자를 하든 단타를 하든 또 초대형주를 매수하든 아니면 급등주를 매수하든 이 기초 가지고 어떤 것이라도 분명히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이 기초가 다져진 지 꽤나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계좌가 그걸 증명하고 있는데 워낙 변화를 싫어하고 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이 상황에 만족하자, 항상 만족하자, 돈을 못 벌어도 잃지 않는 것에 만족하자라는 생각 때문인지 변화를 시킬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냥 폭락하면은 폭락하는 대로 폭락장에서도 강한 종목 잡아서 단타로 먹고, 그리고 반등할 때도 적당히 잡아서 적당히 빼먹고, 그 반등할 때 종목이 상한가를 가든 하한가를 가든 간에 그냥 나는 내가 먹을 만큼만 먹고 빠지고, 딱 이 정도에서만 만족하다가 변화를 시도했던 게 지수가 계속 올라가니까, 지수가 올라갈 때는 당연히 종목을 가지고 있어야지 수익이 극대화되는데, 수익을 조금 더 올리고 싶은데, 더 키우고 싶은데 단타에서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변화를 시도하다가 결국에 변화에 성공하게 되었는데, 하필이면은 변화를 시도하고 성공하자마자 이런 하락장이 나왔습니다. 자, 이 변화에도 장기 투자도 할 수 있고 뭐 어떤 것이라든 할 수 있는데, 제가 했던 성공시켰던 변화는 오버나이트랑 스윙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오버나이트 영상인데 1억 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했습니다. 1억이면은 이 매매 방법에서도 좀 적게 들어갔는데, 원래는 최근에 시장이 좋았다면, 최근 시장이 이렇게 전쟁으로 위협받는 시장이 아니었다면 아마 저는 2억 3억치 들어갔을 텐데 이거는 1억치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1억치만 오버나이트로 들어가서 어떤 수익이 발생했냐면, 자, 쭉 지나가지고 본계좌에서는 400만원 정도 약간 넘게 먹고 단타로 몇 번 깔짝이다가 500만원 좀 넘게 수익이 나고, 다른 계좌에서는 1,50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합쳐가지고 2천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자, 오버나이트로 2천만원의 수익을 냈는데 이 2천만원은 아무리 시장이 이렇게 급등한다 하더라도 단타로도 상상도 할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단타를 쳐봤자 진짜 과감하게 치는 게 아닌 이상은 저는 그럴 성격도 못 되고 그냥 적당히 여기 찍힌 뭐 4천, 7천, 1억 가끔씩 오버해서 2억, 3억으로 하는 게 전부였는데, 그렇게 단타를 친다 하더라도 이런 상승장에서도 저런 수익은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익을 제가 이 영상에서 처음 내는 것도 아니고 기회가 올 때마다 잘 잡기만 하면은 충분히 낼 수 있는 수익입니다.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충분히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인데, 만약에 제가 이 티플렉스를 이날 갭상승이 10% 정도 뜨는 이날에 제가 그냥 무조건 단타로 대응을 했으면 일단 출발할 때 봐야 되고 눌렸을 때 봐야 되고 회복해 줄 때 봐야 되고, 그리고 들어간다 해봤자 이 구간에서 적게는 뭐 100만 원에서 진짜 잘해봐야지 500만 원 정도. 이게 한계였을 것이고 보통은 100만 원 정도만 먹었을 것입니다. 저런 기회가 왔는데 단타만 쳤다면 또 100만 원 수익 내놓고 수익 본 것에 만족하자. 잃지 않고 적게 먹은 것에 만족하자. 원래 이 마인드가 맞지만 틀린 말은 아니지만 분명히 가져야 되는 마인드지만 2천만 원 벌 기회가 분명히 있는데도 100만 원만 먹는다면 당연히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아무거나 찔러서 2천만 원을 먹겠다는 게 아니라 확실해 보일 때, 원칙과 맞아 떨어질 때는 충분히 과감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며, 이런 상승장에서 어땠냐면 이 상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2천만 원 먹을 수 있는 상황, 지금 제 매매 방법을 응용한다면은 분명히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나오는 시장이었을 텐데 이때 계속 100만 원씩 먹고 만족하자, 만족하자. 돈을 더 못 번 것도 아쉽긴 하지만 이런 변화를 늦게 시도한 게 억울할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기초를 빨리 다지시고 빨리 다양한 방법으로 변화해 보시기 바라며, 주의를 해야 될 것은 지금 당장 단타도 안 되는데 기초 자체가 안 되는데 억지로 변화를 시킨다면은 부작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단타로 최소 돈을 잃지 않을 정도로 기초가 다져져 있다면 미리 다음 기회가 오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다음 기회는 이런 광기의 신고가를 찍는 시장이 아니라 폭락장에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당장 폭락한다는 게 아니라 나중에 1년이 지나든 2년이 지나든 간에 시장은 주기적으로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제가 말하는 기회는 가끔씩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 신용잔고가 바닥을 칠 때입니다. 예탁금도 많이 늘고 해서 이 증시의 기본적인 돈 자체가 늘어가지고 이 신용잔고가 지금은 쉽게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뭐 잠깐 하락한다 하더라도 이게 급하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시장이 진짜 심할 정도로 사이드카가 걸리면서 연속 두 번 사이드카를 뿜어내는 게 아니고서는 이 신용잔고가 줄어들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런 날이 온다면, 신용잔고가 바닥을 치는 날이 온다면은 미리 준비를 해놨다가 그때는 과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찾아올 엄청난 기회에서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며, 기초가 안 되신 분들은 한 우물만 파면서 그 기초를 잘 다져야 됩니다. 기초가 완성되는 시기는 돈을 잃지 않을 때, 뭔 짓을 한다 하더라도 어떤 시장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 때, 돈을 못 번다 하더라도 살아남기만 하면은 기초는 분명히 다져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티끌만 모으면서 잘 지키다가 기회를 제대로 물어서 수익을 크게 누적시키는 싸움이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그 오버나이트 2천만 원도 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런 기회는 뭐 한 달에 몇 번 안 찾아올 텐데 기회가 안 찾아올 때는 하루에 손실도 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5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다양하게 손실이 나는데 손실이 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루는 50만 원 손실 나고 또 어떤 하루는 150 손실 나고 그러면 마이너스 200일 텐데 여기서 또 추가 손실이 나고 계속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손실을 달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손실을 키우지 않는 것에 만족하면서 이런 기회를 제대로 잡아가지고 그동안의 손실을 보상받는, 그동안 참고서 버텼던 모든 것들을 보상받을 수 있는 수익을 챙기면서 결국에 수익을 누적시키는 싸움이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기껏해야 그래도 단타 오버나이트 스윙 쪽으로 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배당주 위주 가지고 배당주에서도 시세 차익까지 노리면서 묵직한 돈으로 1%라도 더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기초만 다져져 있다면 그 어떤 방법으로도 변화를 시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